약대 세계 랭킹 4위 모나쉬 약대는 성적이 얼마나 좋아야 갈 수 있을까요? 안녕하세요. 교육에 진심인 아빠 워너드림입니다. 말레이시아 조기유학 관심 있으신 분들 모나쉬 대학교 많이 들어보셨죠? 말레이시아 쿠알라룸푸르 인근에 모나쉬 말레이시아 캠퍼스가 있기도 합니다. 오늘은 호주 본교의 약대 이야기입니다. 말레이시아 모나쉬 이야기가 아닙니다. 본교 기준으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호주 본교 기준 2026년 QS 세계대학 순위 36위, Times Higher Education 58위의 세계 명문대학교 맞습니다. 한국 학생들과 학부모님들 사이에서도 약대로 굉장히 유명합니다. 자, 그럼 호주 모나쉬대학교 호주 본교 약대에 가려면 얼마나 공부를 잘해야 할까요? 먼저 호주 모나쉬 약대는 2026년 약대 세계 랭킹이 4위입니다. 22년에는 약대 순위가 세계 1위였습니다. 세계 약대 top 5 안에 꾸준히 오르는 대학입니다. 약대에 있어서는 세계 최고의 대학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자, 그럼 모나쉬 약대 입학 시 필요한 성적 알려드리겠습니다. 요즘 많이 관심 가지시는 IB 성적 기준으로 33점입니다. 참고로 IB는 45점 만점입니다. IB 33점은 영국제 A레벨로는 BBB, 즉 세 과목에서 BBB와 같은 레벨이라고 보시면 도움이 되실 거예요. 국내에서 공부하고 있다면 한국 일반 인문계 내신 성적으로 본다면 수학과 화학 포함 상위 14% 안에 드는 성적이라고 생각하시면 좋습니다. 상위 14%면 3등급 초반 학생까지 가능하다는 이야기입니다. 혹은 아주 편하게 수학과 화학 과목이 기본적으로 100점 만점에 86점 이상이다. 바로 이겁니다. 어떤가요? 세계 최고의 약대 가는 성적치고는 많이 어려운 거라고 생각이 드시나요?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